네, 여기는 현장입니다. 무더운 오후가 지나고 선선한 저녁이 되면 이곳 천호지에는 산책하시는 시민분들을 쉽게 볼 수 있는데요. 음, 버스커 버스커의 꽃송이가에도 나옵니다. 단대호수 걷자고 꼬셔, 배드민턴 치자고 불러. 이곳 단대호수에는 남녀 두 명이서 두 바퀴 이상 걸으면 사귀게 된다는 전설이 있습니다. 제가 직접 실험해 보겠습니다. 실험을 도와줄 여성 참가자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남자친구 있으신가요?
아니요, 없습니다.
직업은 어떻게 되십니까?
어, 대학교 다니고 있습니다.
나이는 어떻게 되세요?
스물두 살입니다.
전 스물여섯 살, 네 살 차이네요. 저와 사귀실 생각 있으신가요?
아니요?
그럼 이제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어, 아,
같이. 네.
걷기 딱 좋은 시간 오후 일곱 시 이십육 분. 저희는 걷기 시작했습니다. 분위기는 정말 좋았습니다. 걷고 걷고 또 걸었습니다.
날씨 좋다.
벌레가 참 많네요. 야심한 시각. 산책을 마치니 분위기가 무르익었습니다.
두 바퀴를 모두 돌아보았습니다. 저와 사귀실 생각이 있으십니까?
아니요.
분위기 이상이었습니다.
저 감독님 번호 좀.
저요? 저는 공일공에.